안녕하세요. AJ에어소프트입니다. 금일 리뷰할 제품은 바로 S&T에서 나온 UMP45 모델입니다. S&T 같은 경우는 들어보신 분은 <laughs> 들어보셨을 거고 못 들어보신 분은 못 들어보셨을 텐데 중국에 소재하고 있는 회사로 제가 알고 있고요. 중저가형 총을 많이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전동건 위주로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고, 오늘 리뷰할 이 제품 UMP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라인 모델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출시가 됐는데요. 스포츠라인이 저도 사실 뭔지 몰라서 인터넷에 좀 찾아봤는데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더라고요. 프로라인 그리고 스포츠라인. 그래서 프로라인은 약간 실총에 가까운 재질도 좀 더 튼튼하고 강한 메탈이나 플라스틱도 좀 더 튼튼한 폴리머 소재의 재질로 만들고, 스포츠 라인은 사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라이트한 스포츠 라인이라는 의미답게 스포츠에 이제 포커스가 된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은 가볍고 재질이나 완성도가 조금 낮다 라고 저는 평가가 될 정도로 좀 싼 가격에 그냥 게임을 뛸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만든다라는 것 정도로 저는 이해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사실 위키나 이런 거를 제가 찾아봤으면 하는데 저도 영어가 그렇게 뛰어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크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사실 이거를 원래는 좀 뒤에 <laughs> 리뷰를 하려고 사실 구매를 했었는데요. 요즘 갑자기 막 배그 때문에 UMP 관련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나 물어보시는 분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지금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이 리뷰가 지금 급하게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일단 한마디로 평을 해드리면 엄청 싼티나요. <laughs> 제가 보통 이런 이야기 잘 안 하는 편인데요. 싼 티가 좀 많이 납니다. 바디 지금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거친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게 실총을 따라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제 라이센스를 획득을 해서 HK 라이센스를 땄다라는 이 각인도 있는데, 각인도 사실 좀 너무 얕아서 조금 거리를 두면 잘 안 보이는 편이고요.
바디의 소재가 좀 걱정이 될 정도로 좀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크게 없습니다. 약간 망치로 톡 치면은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게 참 평가하기가 조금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보시면 각인들은 참 잘 돼 있고, 이렇게 그 볼트 커버도 열리고 요 안에 이제 그 hop-up 레버도 있는데요. 단점이 hop-up 레버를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손으로 이렇게 밀어 놓은 상태에서 조정을 해야 된다는 점, 이것도 조금은 마이너스 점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레일은 또 재밌는 게 바디는 다 플라스틱인데 레일은 또 약간 그 메탈 소재, 아연으로 느껴지는데요. 아연 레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요 앞에는 언제나 그렇듯 칼라 파트가 아주 이쁘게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selector 같은 경우에는 돌리면은 이렇게 짤깍짤깍 소리가 나고 걸리는 느낌은 사실 크진 않아요. 걸리는 느낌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소리가 나기 때문에 돌리는데 그렇게 큰 지장은 없고, 각각 조정하는데 그래도 부드럽진 않지만 그래도 적정하게 걸려준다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물론 이 제품은 새 제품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지나면은 좀 루즈해질 이 걸리는 느낌이 덜해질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탄창은 뭐 언제나 그렇듯 전동건들 뭐 여기 각인이 있고, 언제나 그렇듯 여기 연사 탄창이기 때문에 이렇게 레버가 있고요. 뭐 위쪽도 보시면은 아이고, 이렇게 열어서 넣을 수 있는 그 비비탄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공간이 있고, 비비탄이 이제 올라오는 그 구멍이 있고요. 뭐 그렇게 특별하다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탄창 가볍고요. 뭐 연사 탄창이기 때문에 딱 특별히 <laughs> 이야기 드릴 수 있을 만한 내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멀 탄창들도 S&T사에서 나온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옵션 회사에서 나온 탄창들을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오늘은 좀 특이한 배터리가 튀어나왔죠. 크레인 스톡을 합친 것 같은 이런 긴 봉 배터리, AK용 배터리라고 보통 많이 부르는데요. AK용 봉 배터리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안에 공간이 생각보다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 배터리 라인은 조금 더 이 길이보다는 조금 더 짧게, 대략 지금 손바닥 크기만 한데요. 대략 일반적인 성인 성인의 손바닥 크기만한 길이 정도까지는 필요가 없고요. 한 가운데 손가락 두 번째 마디 한 요 정도 길이만 돼도 충분히 배터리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작업이 가능하신 분은 이 정도로 커팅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거나 짧은 배터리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길면 배터리 선이 정리가 안 되거나 수납이 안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양해해 주시고 9.6V, 그리고 볼트는 9.6V 봉배터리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싼 저가의 전동건이기 때문에 고압의 배터리를 사용할 경우 기어나 모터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적정한 전압의 9.6V 또는 7.4V 리포 배터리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전압의 배터리를 추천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어박스를 한번 분해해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selector가 따로 있고요. 자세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제답게 구리스, 똥구리스라고 하는데 좀 구리스가 많이 묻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기박은 삼형식에 약간 가까운 느낌인데요. 이게 몇 형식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삼형식을 modify해서 자체적으로 만든 기어박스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selector 역할을 하는 부분이 여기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밀면은 안 되네요. <laughs> Selector로 판단되는 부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역회전 latch가 안쪽에 보이고, 모터는 숏모터, 삼형식 기어박스에서는 숏모터를 쓰기 때문에 숏모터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특이한 점은 기존의 에어소프트 건들은 구리 접점을 접촉하는 방식으로 이제 발사를 했었는데요. UMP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마이크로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 스위치를 트리거를 당기면 이게 눌리는 구조로 발사가 돼서 스위치 내구성에 대한 문제는 없을 걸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사실 기어박스까지 까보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분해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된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를 푸시면은 스프링 가이드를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퀵 스프링도 되게 쉽게 바꿀 수 있다라는 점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재미있는 점은 여기에 보시면 이제 봉인실, 아마 AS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이제 판단하기 위한 봉인실이 여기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홈이 이렇게 있습니다. 레일처럼 되어 있는 홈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제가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아마 이 부분이 어떤 다른 총에도 이 기어박스가 쓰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마 블로우백 기능이죠. 그 볼트 플레이트를 움직이는 아마 블로우백 기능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홈이 아닐까 예상은 되는데, 실제 이제 이 S&T UMP 모델에는 블로우백 기능은 없다라는 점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배터리는 이제 요 뒤를 이렇게 열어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요 뒤에 요 뒤쪽을 이렇게 눌러서 열어주시면 되고요. 거기에 배터리를, 봉 배터리를 이렇게 잘 넣어 주셔야 돼요. 잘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제가 너무 지금 서둘러서 리뷰를 하려다 보니까 좀 서두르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요렇게 커넥터를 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밀어서, 아이고, 왜 안 들어가죠? 네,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배터리를 연결을 해 주시고요. 연결이 잘 안 되네요. 예, 연결해 주시고 이 선정리를 하면 되는데, 선정리가 이게 지금 제 거는 배터리 선이 좀 길어서 정리가 좀 어렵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를 어찌저찌 해서 선정리를 해갖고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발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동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소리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우, 씨. 이거 좀 이상한 게, 예, 지금 방금 좀 이상했죠? 제가 보면 단발로 이 랩을 해놨는데 연사가 됐었습니다. 아이고, 지금. 예. 지금 뭐가 좀 <laughs> 이상한데요.
예, 연사 다시 좀, 네. <laughs> 싼 제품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예, 지금 뭐 단발로 했었거든요. 근데 연사가 되다가, 예, 이거 좀 <laughs> 예, 다시 이거 뭔가 selector가 조금 제대로 고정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보시면 다시 연사 짤깍 소리 났죠? 또 연사. 아, 눕혀 옆으로 이렇게 하고 쏘면은 뭔가 문제가 생기는 것 같네요. 다시 연사 쏘고 다시 단발. 예, 눕혀놓고 쏘면은, 예, 눕혀놓고 쏘면 <laughs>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세워놓고 쏴볼게요, 다시. 예. 일단은 작동에 대한 평을 간단하게 얘기 드릴게요, 이제. 아, 예, 문제가 <laughs> 생겨서 이거 작동 퍼포먼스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퍼포먼스 리뷰가 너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예, 자, 예, 일단은 소리는 되게 부드러워요. 뭔가 소리 작동음은 뭐 날카롭진 않고 되게 부드럽고요. 그리고 보시면 단발 반응도 순정치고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이 내부가 마이크로 스위치로 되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반응이 되게 빠르고요. 연사를 한번 쏴볼까요, 다시? 예. 네. 연사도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순정치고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이거 지금 오늘 제가 누누이 얘기하기 전 8만원짜리 <laughs> 8만원, 9만원, 10만원도 안 되는 총이거든요. 10만원도 안 되는 총이 이 정도 연사 속도 그리고 이 정도의 단발 반응을 보인다는 건 좀 되게 놀랍고요. 퍼포먼스는 솔직히 이 가격대, 이런 외관이나 이런 거에서 느껴지는 싼티에 비교를 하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탄창을 넣고 사격하는 영상을 뭐 찍어봐야지 좀 더 퍼포먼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지금 그냥 사격을 해봤을 때의 느낌은 괜찮다. 중급, 중저가 전동건들, 중가 한 20만원짜리 전동건들한테도 밀리지 않는 작동성인 것 같다라고 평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격 영상입니다. 사격 같은 경우는 일단 집탄 명중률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준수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탄이 조금 퍼지는 경향도 있고, 조준 이제 몇몇 한 5발 중에 한 두세 발 정도는 사실 탄이 이렇게 끝부분에서 이렇게 휘어서 약간 퍼지는 성향이 있는데, 휘는 넓이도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는 않고요. 한 두 발에서 세 발, 다섯 발을 쏘면 한 세 발에서 두 발 정도는 또 그 조준한 대로 타겟에 꽂히기 때문에 준수한 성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추후 옵션 hop-up이나 약간의 튜닝을 거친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집탄과 명중이 나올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 대비 성능은 좋지만 객관적인 수준은 평범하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UMP45 총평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좀 간단하게 총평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대륙의 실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단점도 있죠. 첫 번째 단점부터 오늘 이야기 드리고 장점을 이야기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단점, 너무 산티나는 외관과 잘 부서질 것 같은 느낌. 제가 실제로 이제 이거를 가지고 거친 환경을 테스트를 해보거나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 어렵지만, 사실 그게 아니더라도 외관에서 느껴지는 거, 그리고 분해나 분해된 상태에서 이제 만져봤을 때의 느낌은 좀 잘 부서질 것 같습니다. 특정 몇몇 부위들, 특히 리시버가 아마 잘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팍팍 들고요. 그 외에 다른 부분들은 사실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지는 않지만, 사실 리시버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총이기 때문에 리시버가 좀 약하게 느껴진다라는 건 조금 단점으로 좀 느껴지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보셨던 요 버그, 요 selector의 버그, selector의 버그라기보다는 총 자체의 완성도가 조금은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버그가 난다는 게 사실 완성도가 좀 떨어진다라고 좀 봐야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문제라고 좀 보기는 하는데요. 그거 외에 다른 부분들은 굉장히 큰 장점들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일 큰 장점, 가격. 쌉니다. 입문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기준이긴 하지만. 그리고 두 번째, 무난한 성능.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 나오는 총은 쉽게 <laughs> 찾기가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게. 엄청 가볍습니다. 네, 오늘 리뷰 때 제가 언급을 드리진 못했었지만 엄청 가볍습니다. 저 깜짝 놀랐습니다. 들어보고. 물론 다 플라스틱이고 소재도 좀 싸구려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폴리머보다는 좀 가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ABS 같은데 느낌은. 예, 그래서 좀 가벼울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세 번째가 기어박스. 마이크로 스위치를 사용을 하고 기어박스 내부도 제가 아까 보셨겠지만 굉장히 튼튼해 보이기는 합니다. 약간 뭐 구리스나 이런 것들은 사실 중국제의 단점이긴 하지만 뭐 사용을 하는데 크게 지장을 일으키거나 버그를 일으키지는 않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요. 완성도인 기어박스 자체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구성이면은 만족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금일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리뷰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J 에어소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